귀엽죠?
음.
그래, 같이 먹어.
음!
음!
기대 이상이야.
맛있다.
음.
시작. 안녕!
안녕!
<laughs> 우리는 같이 먹어 채널이에요.
아빠!
딸! <laughs> 오늘은 같이 새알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앞으로 뭘 먹을지 모르겠지만은 딸이 저기 음식을 선별하면 제가 만드는 거예요.
응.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
아자, 아자, 아자! <laughs> 액션!
안녕!
안녕!
우선 새알심 떡볶이 하면은 어떤 게 기대가 돼요? 어떤 식감이?
아빠는 네가 말로 다 설명해 줬는데도 아무 개념이 없어요.
음. 음. 음.
음식에 대해서 먹는 것만 아주 일가견이지 만드는 거는 아주 꽝이야, 꽝.
음. 아빠는 스스로 요리 오 점이 있으면은 일 점만큼밖에 요리를 못한다고 했는데 <laughs> 다시 말 오 점 만점에 몇 점 요리할 수 있어?
아니거든? 아니거든? <laughs> 일 점 오 점. 일 점은 먹고 들어가는 거고, 거기에다 파를 쓸, 저기 쓸어 넣을 줄 아는 거는 이 점, 영 점 이 점.
음. 음.
그 다음에 계란을 푸는 거는 영 점 일 점. 거기다가 밥을 말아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거는 영 점 이 점. 그래서 일 점 오 점이야.
그 라면을 맛있게 끓일 수 있어서 일 점 오 점.
그렇지.
나는 그 자취 요리를 한 전적이 있어서 이 점. 그러면은 도합 삼 점 오 점으로 그래서 너 그냥 더했어.
아니지, 아니지. 근데 평균을 따지면 어떻게 삼 점 오 점이 되냐? 일 점 오 플러스 삼 점 이 점이면 일 점 팔이 되는 거지.
<laughs> 요리 실력으로 새알심 떡볶이 만들게 해보겠습니다.
딸하고 재미 삼아서 하는 거니까는 너무너무 액션!
음. 이제 뭐 할 거냐면 가장 첫 번째로는 손을 걷어야 돼.
응, 응. 그렇지. 손을 걷어.
이건 아무것도 없는 볼인데 여기다가 우선 찹쌀가루를 다 넣고 여기 안에 설탕 한 꼬집도 넣었어요.
할 거면 이거 투명한 거로 하지 그랬어. 잘 보이게.
잘 보이죠?
에이, 참말로.
<laughs> 벌써 딴지를 걸기 시작했는데 아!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일단은 조금 조금씩 물을, 뜨거운 물을 이렇게 살짝씩 부으면서 음, 저어가면서 할 건데 얘가 확 부으면 질척질척해질 수가 있어서 좀 손으로 이렇게 치대면서 듬성듬성하게 어, 떡처럼, 떡 반죽처럼 될 때까지 저으면 되는 거예요.
응. 아, 저으라고? 오케이. 응. 응. 응.
조금 더 섬세하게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사람 먹고 살려면 시키는 가져야 돼. 슈.
뭐가 큐야? 아, 줘봐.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치대야 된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하면 큐.
뭉친 큐. 조금만 더, 살짝만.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지금이 좋아?
지금이 딱 좋은 거야.
알았어.
됐어.
음, 예쁘게 해줘, 예쁘게.
알았어.
우리가 먹고 엄마도 먹을 거니까.
맞아. 잘 되면 팔자.
지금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했어요. 이거 아빠가 한 거고 이건 내가 한 거. 일단은 어차피 동글동글하게 모양을 굴릴 거니까 너무 이 단계에서 예쁘게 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오네.
응.
심이. 지금 천둥번개가 엄청 치고 있어요, 날씨가.
그러게.
우선은 이렇게 떡심을 잘랐고 얘를 동글동글하게 구슬처럼 굴려서 여기다 넣어요.
알았어.
좀 예쁘게 해야 돼, 이건.
응.
이렇게 전분 위에다가 새알을 만들었고요. 얘를 투하!
어. 하나씩?
아, 무서워.
오케이. 뭐가 무서워? 내가 할게. 응.
그냥 컵, 컵 가져, 컵.
내가?
컵 가져와.
이?
얘를 싹 다 건져 올리는데 얘네가 약간 이게 익으니까 좀 더 통통해졌어.
응. 내가 할게.
아이씨.
넌 저기 시키기만 해.
<laughs> 나도 하고 싶은데. 퐁실퐁실하게 지금 새알심 완성했고요. 생각보다 많이 나오진 않았네.
이 정도 먹으면 대체 얼마나 더 먹으려고?
맞아. 나 못하겠어.
오뎅 국물 무서워서 못, 못하겠어?
어.
응. 겁은 많아가지고.
팍 튈 것 같아.
응.
아이, 그니까.
어, 나도 그래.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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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쭉 국물만 슉슉슉슉슉슉. 자, 일로 와봐. 할 얘기가 있어.
왜? 뭐, 뭔 얘기 하려고? 무섭게.
난 항상 예쁜 옷을 입고 이렇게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아, <laughs> 아빠, 아빠 옷장에는 <laughs> 이 색깔밖에 없어요.
하지 마! <laughs> 뭐 어때서?
그래서 사준다고 해도 안 사 입고 너무 싫어.
너 지금 공개적으로 지금 아빠를 디스하는 거지?
응. 맞아, 이렇게 하면 아빠가 좀 에이, 아니야, 잘못했어.
안 해. 잠깐만, 잠깐만, 얘 지금 넘칠라 그래, 넘칠라 그래, 꺼야 돼.
<laughs> 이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야, 이거 김 조심해.
조금만 약불로.
어, 약불로?
응?
자.
잠깐 이거 떡 좀 떼고.
자, 양, 양념장을 넣고.
양념장을 넣고, 어, 양념장은 비밀이라 가지고 레시피 공개가 안 됩니다.
이거 내 레시피 아니라서 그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아, 짜증나.
왜?
지금 가만히. 일부러 그런 거야.
아니야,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어디인지 몰라.
아, 이걸 왜 못 찾아? 이거 바로 코앞에 있는데. 어디 갔어, 이거?
아이고, 네가 찾아봐라 있나.
어, 여기 있었는데?
거 봐라, 없는 거를 갖다가 나보고 찾아보라 그래.
<laughs> 아, 후추 있었는데? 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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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응. 그럴까? 자, 튀기지 않게 조심해서 넣어.
근데 후추를 넣으니까 갑자기 맛있는 냄새가 확.
응.
응. 한 번 더 넣을까?
어, 잠깐만, 잠깐, 잠깐. 근데 후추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몰라.
저희가 작전을 살짝 변경해서 국물 떡볶이 스타일로다가 이 새알을 심을 살짝 볶아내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새알을 심이 생각보다 단단해가지고 막 흐물흐물하게 퍼지거나 하지 않아요.
그러네.
음.
나도 흐물흐물하게 막 퍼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빠는 어렸을 때 컵떡볶이가 얼마였어요?
응. 이십 원?
나는 오백 원. 지금 떡볶이는 만 오천 원.
컵 떡, 떡볶이가?
떡볶이는 안 팔지. 가서 접시 가져와.
이거 짜장면 집에서 그릇 반납 안 한 거지?
이거 내가 열심히 산 건데. 내, 내가 아빠, 내가, 내가, 내가 아빠인지 알아?
이씨, 거짓말하지 마. 그 짜장면 집에서 이거 주는 그 저 만두 저 서비스 줄 때 주는 건데.
이거 저기, 저기나 해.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이게.
아, 내가 할 거야. 이거 내가 할 거야. 내가 잘한다고 이거는.
자, 이거 저기
아니, 가만히 있어. 이게 저기 방해야, 방해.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요.
음.
이게 되게 구슬처럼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는데 아직 아니야.
아, 왜?
<laughs> 먹으라 그럼 먹으랄게요.
<laughs> 같이 먹자.
그래, 같이 먹어.
음.
음,
기대 이상이야.
맛있다.
음.
음, 좀 맵긴 한데
아니, 밀떡 쌀떡보다 홀라. 자기야, 일로 와서 맛 좀 봐. 음, 안 익었대. 음.
이게 맛을 표현하자면 어떤 느낌이냐면 네?
찹쌀떡에 고춧가루 묻혀놓은 맛이야.
그 팥죽 안에 있는 그 심이 팥죽에 끓여지지 않아서 조금 덜 흐물흐물하게 단단하고 떡볶이 떡보다 훨씬 부드러운 느낌?
어, 쌀떡보다도 더 맛있고
음.
응.
밀떡보다도 이 식- 식감이 아주 좋네. 딱 내가 좋아하는 식감이야.
음.
그지?
맛있어요.
음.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가치머거 채널에서 처음으로 떡볶이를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만들어보고 싶은 요리가 많아서 다음엔 조금 더 난이도 있는 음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야, 이게 딱 좋아. 너무 난이도 있으면 <laughs> 힘들어.
아무튼 나도 인사 그만 먹.
그만 먹어?
응.
그래.
하나, 둘, 셋.
안녕.
안녕.